안녕하십니까. 한유회의 Kbam 숙소 사 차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아유, 무인 커피숍에서 방송을 통일에 관해서 간략하게 좀 요약을 하려고 그랬더니 참 쓰레기들 많네요, 진짜. 뭐 얘기는 안 하려고 해도 안 할 수가 없어요. 지금 그 실업률 자체가 엄청납니다. 엄청나. 지금 음, 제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입니다만은 아침에 무인 커피숍 갈 때부터 어, 많이 보기 시작했는데 방송 진행이 예전에는 세 시, 네 시 이렇게 되면은 새벽이죠. 되면은 진행하기 좀 수월했어요. 그때는 한 명 정도 그 반바지 입은 이상한 놈 와가지고 뭐, 뭐 유튜브 이상한 방송 보고 있는데, 근데 그놈이 없어지니까 청춘 남녀, 말 껍데기만 청춘 남녀지 만난 지 하루 만에 이렇게 연애질 하는 애들을 봤어요. 그래서 야, 뭐야 저거는 도대체. 우리 옆집 사는 애요, 여기는. 그래서 아, 이거 이상하다 했는데 오늘은 또 그 자주 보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거기 또 아득하니 앉아 있더라고. 근데 그 방송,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아, 선생님, 지금 문화가 엄청 바뀌어서 모든 게 다 바뀌었는데 어떤 뭐 지금 나이가 한두 살이 아닌데 뭐 특별한 직업이 있느냐 그거 물어보, 사실 직업이 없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보니까 직업이 없어요. 그 사람은 뭘 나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자존심 때문에 얘기는 못하고, 어, 금반지에 금팔찌, 아이 그건 저도 그 정도는 뭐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지금 뭐 금 살려면 두바이 가면 엄청 많죠. 두바이 가면 뭐 금으로 된 옷도 파니까 그거는 뭐 재벌이 됐을 때 얘기고, 지금 상황에서는 뭐 금으로 된 옷 사 입기는 좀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그래서 좀 자꾸 자꾸 참고 있는데 지금 수금될 때도 많이 있어요. 있는데도 꾹꾹 참고 눌러 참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제 그 얘기가 이제 관건이 아니라, 아, 통일 한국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 계속 얘기하다 중간에 끊어지고 끊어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최근 들어서 통일 한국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음, 부, 자, 어, 북한 자체죠. 지금 북한 조선민주공화국인가 하는 그 북한이 지금 한국에서 저 이재명 정권이든 이 정권이든 옛날 문재인 정권이든 얘기를 하면은 문재인 때는 툭툭 튀어나오는 게 그 뭐 김, 김, 김정은이 와이프가 튀어나오고 그랬었어요. 그 딸내미가 튀어나오고. 근데 지금은 김여정이가 튀어나오기 시작했어요. 근데 김여정의 시아버지가 누구냐? 최룡해입니다. 군사 별 네 개인가 별 다섯 개인가 하는 놈입니다. 그 놈이. 그래서 제가 들은 정보로는 김정은이 죽었고 북한은 이제 군부가 집단 지도체제로 들어섰다, 이런 내용을 들었어요. 제가 그런 정보를 어떻게 아느냐? 김일성 종합대학 나온 애들이 제 회원들입니다. 지금 가리봉동에 있는 아이들이. 그래서 그쪽 아이들한테 정보를 들었는데, 그래서 아, 이거 바뀌었구나, 바뀌었고 이제 조만간에 통일이 될 것 같다. 그건 제 생각을 했던 이유가 북한의 뒷배는 중국이었어요. 중국이 항상 뒤에서 받쳐주고 그랬었는데 미국의 관세, 관세부터 해가지고 모든 압박으로 인해서 중국이 서서히 망해가고 있습니다. 거의 폭망각에 접어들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광동성에서 어, 한 사 년에서 오 년 정도를 사업하던 아이가 제 후배, 후배가 아니라 제 직원이었어요. 안기정이라고. 제가 솔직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안기정입니다, 걔가. 거기서 일을 하다가 와 넘어왔는데 지금 송도에 있습니다. 그 저기 스케이트 타던 애 그 건물에서 일을 하고, 일이 아니라 자기 사업을 하고 있죠. 근데 그 아이가 이제 그쪽 광동 쪽에 자기 지인들이 오 년 동안 사업을 했으니까 많이, 어, 사업이 아니고 골프 지도를 했습니다. 광동 성장부터 해가지고. 그래서 그걸 내용을 많이 알고 있어요. 근데 광동 지역에 전염병이 돌기 시작했다고 그럽니다. 피부암식으로 해가지고. 그게 예전에 그 코로나 때랑 비슷한 상황 같아요. 광동 지역에. 그리고 사천 쪽의 소식은 제가 어떻게 들었냐면은 자유시보라고 대만의 신문사가 있습니다. 그 신문사에서 보도가 요즘은 이제 휴대폰으로 다 해석이 되기 때문에 아, 그 내용을 들어보니까 광동에서 공산당 물러가라고 대규모 시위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지금. 근데 이게 그래서 혹시나 해가지고 한번 확인을 하려고 지금 틀어보니까 유튜브를 들어봤습니다. 솔직히 들어봤더니 중국 사람이 방송을 하는데 동영상 요즘 휴대폰 때문에 독재가 용납이 안 돼요. 다 노출이 됩니다.
근데 거기 동영상 찍힌 거 보니까 진짜더라고요, 그게. 물러가라. 근데 이 사천 쪽에서 그렇게 반란이 일어났고, 그 상하이 쪽은 제 고영타라는 후배가 거기 다녀왔기 때문에 그건 그 소식은 제가 누구보다 잘, 잘 알고 있고, 그 베이징 쪽은 중생이라고 저랑 같이 시계 거래했던 아이가 주, 중국의 중난하이 굉장히 굉장히 고급 주택가에 살고 있습니다. 걔 아버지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인데 거기 살고 있어가지고 그 아이한테 지금 얘기를 계속 듣고 있습니다. 근데 원래 보도며 통신 쪽 다 그쪽은 통제가 됩니다. 그래서 말을 조심스럽게 하는데 저도 걸러 듣죠. 걸러 듣는데 제 나름대로 판단을 한 겁니다. 아, 이거 문제가 있구나. 그 세양 쪽도 제가 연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 진짜 심각하다, 이거 중국 쪽이. 그러면 중국 쪽이 왜 심각한지 생각을 해보니 이란이 망했지 않습니까? 이란이. 중국에서 수입하는 석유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란 석유입니다. 근데 이란이 왜 망했냐? 이란이 이스라엘하고 미국을 딱 집어서 얘기를 했어요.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지구상에서 없애버리겠다. 미국도 그러겠다. 이란이 콕 집었습니다. 그러면 핵폭탄을 개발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핵무기를 제거하려고 이번에 전쟁 아닌 전투를 치른 겁니다. 이란, 이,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 전투기 막 전, 전체를 동원해서 완전 폭격을 가했죠. 이란은 상대가 되질 않습니다. 전투기가 자체가 뜨지를 못할 정도였으니까. 이란에서 발사한 삼백 발의 미사일을 삼백 발을 다 격추시켜 버렸으니까. 근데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라는 게 파편이 튀어서 이스라엘 국민 한 명이 약간의 상처를 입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로 발표를 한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의 문제점이 뭐였냐면은 핵시설을 파괴할 수 있는 힘이 없는 거예요. 그 폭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한테 에스오에스를 쳤는데 미국에서 폭격기가 비투 폭격기가 떠, 떠가지고 열두 대가 떠가지고 핵시설을 이 이백 미터 이 지하에 숨겨놓은 핵시설을 다 파괴를 해버린 겁니다. 이십 분 만에. 그래서 이란에 이제 핵시설이 없어요. 핵폭탄 만들 수 있는 게 없, 만들다가 다 폭파당하고 지하에서 다 폭발당한 겁니다. 그래서 이란에서 무조건 항복을 했죠. 그런데 지금 이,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정밀하게 그 전투를 벌였냐면은 이란의 핵 기술자들, 그리고 고위 관료들, 그리고 저기 군인들, 군인 장성들 진방 골라서 뭐 폭격을 했고 폭탄을 설치해가 터트려 버렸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사진을 보니까 살벌하더라고요. 아파트가 백 세대면 한 세대만 완전히 불이 났더라고요. 그게 그 이란의 장군이 살던 집입니다. 거기만 정확하게 때려버리더라고, 폭탄으로. 그러니까 그 정도로 어마무시한 겁니다, 지금 이게. 그러니까 지금 북한이 의지할 수 있는 나라가 중국이었는데, 중국은 이란으로 작살나는 바람에 폭망 가게 이뤘고, 전 세계에서 미국 하원에서 콕 집은 나라가 이란, 중국, 러시아, 북한이었습니다. 근데 이란 망했고, 어, 북, 중국 망했고, 지금 망해, 망하는 가게 이뤘고, 푸틴하고 시진핑이가 어깨 동무하면서 아, 미국을 견제할 수 있는 나라는 우리 중국하고 러시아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떠들던 때가 이 년 전입니다. 근데 중국이 망했죠. 근데 러시아가 석유를 그나마도 수출하듯 수출할 수 있는 나라가 중국이었던 겁니다. 중국하고 이란이었는데, 아니, 저, 인도였는데, 인도에서 국영 무역회사에서 절대 러시아 거는 수입하지 마, 말자 해가지고 결론을 내버렸습니다. 그래서 인도 쪽으로는 이제 수출할, 수출길이 막혀버렸습니다. 그럼 중국 하나 남았는데 중국이 지금 폭망각에 접어들었고, 이제 관세 폭탄을 매기기 시작했으니까 이제 조만간에 끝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데 러시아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삼 차 대전을 일으키겠다 이렇게 떠들었는데, 삼 차 대전을 일으키려면은 러시아 편이 나라가 있어야 되는데 러시아 편 쓰는 나라가 없어요, 지금은. 그러니까 삼 차 대전은 자기 혼자 상상 속에 있는 겁니다, 그게. 그러니까 트럼프가 씩하고 웃죠. 트럼프가 핵잠수함 두 대를 보냈습니다, 지금. 그러면 이란처럼 정밀 폭격을 하던 특공대가 하던 폭발을 하던 아니면은 푸틴, 미국이 있으니까 푸틴을 제거해라 이런 사인을 준 거기 때문에 언제 어느 시점에 러시아가 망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저도 모릅니다. 그건 점쟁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알 수가 있는 게 아니고, 그러면은 러시아에 그 저 누구죠? 그 저 북한에서 보낸 폭탄하고 어 뭐야 그 저기 뭐 무기들 그게 멀쩡하냐? 아니죠. 폭탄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다 불발탄이라고 제가 보도 내용을 들었습니다. 걷다가 그리고 러시아에 파견된 군인들도 칠천 명이 파견이 됐는데 탈영을 죄다 해가지고 없어요, 사람들이 이제는. 지금 상황이 이런 상황이고, 지금 북한은 거지군대입니다. 거지군대. 군인들이 먹지를 못해가지고 어, 지금 여기에 그 일본에서 탈북했다가 그 북한에서 또 탈북을 한 사람이 있어요. 한국에 와 있습니다. 근데 그분을 제가 만났어요. 만나서 저희 회원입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북한 군인들이 황해도로 보내달라고 자꾸 그런답니다. 황해도는 먹을까, 먹을 게 그나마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호남 평양 같은 지역에서 먹을 게 있는데 그것도 요즘은 없답니다. 그게. 그러니까 걔, 그 사, 그, 그 친구, 그 친구라 좀 저한테는 새까만 후배인데 걔 아버지가 북한의 고위층 군인입니다. 근데 그 정도니까, 그 정도 장군의 아들이 그 정도니까 북한은 망했다고 봐야죠. 북한 군인들 먹을 게 없습니다. 먹지 못하는 군대가 무슨 싸움을 합니까? 근데 무기도 개판이지. 싸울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지금 그래서 또 군부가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북한도 지금 상당히 심각하다는 상황이고, 북한에는 또 제가 휴대폰 혁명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북한에 육백만 대가 휴대폰이 있답니다. 육백, 육백만 대가. 근데 대부분 갖고 있는 게 십 대 애들이 갖고 있답니다. 십 대, 이십 대 애들이. 그러면 한국 정부를, 한국 정부나 미국 정부를 다 보고 듣는 거야, 애들이. 그러면은 독재 정권이 유지할 수가 없어요. 처형당하는 게 요즘 가끔씩 나오더라고요, 북한에서. 핸드폰 봤다고. 이거, 이게 그 육백만 명을 어떻게 다 처형합니까? 결국은 무너집니다. 스스로 무너집니다. 그래서 한국도 제가 얘기, 자꾸 얘기하는 게 이 뒤끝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경험하지 못한 세계를 다들 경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저께도 그랬고, 그저께, 그저께 저희 선배님들 토론 내용을 봤어요. 그러니까 연세대학교, 서울대학교, 고려대학교, 건국대학교 교수님들이 토론을 했는데 그 내용을 들어보니까 음, 아무도 경험을 못한 나라고, 한국에만 지금 이 백만 원이 넘는 휴대폰이 백만 대가 지금 뿌려져 있답니다. 한국은 자유가 있으니까. 근데 이거를 통제하려고 이, 이 정권 자체에서 문제를 삼는데 이 사람 큰일 납니다. 이러다가 이거 뒤집어집니다, 이거 나라. 음, 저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아무도 경험치 못한 나라. 근데 제가 좀 다행인 게 술, 담배를 딱 뭐, 뭐 금연, 금주를 했기 때문에 이젠 자신이 있어. 건강만 조금만 체크를 더 해서 건강만 회복이 되면은 이젠 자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머리는 젊기 때문에, 그러니까 몸뚱아리가 젊고 머리가 늙으면 안 되는데 전 머리는 젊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믿고 따라와 주십시오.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국제정세, 국내 정세 다 뒤죽박죽이고 아무도 경험을 못했습니다. 저도 경험을 못한 사이고, 저도 구십 년부터 사업을 하고 이것저것 다 해봤습니다. 칼도 맞아보고 뭐 총도 사람 죽는 것도 제 눈앞에 봤고, 제가 또 특허를 갖고 있는 게 죽은, 죽은 사람, 죽은 동물 갖고 유전자 보존해서 그걸 보, 복원하는, 응? 다시 되살리는 그런 특허도 갖고 있지 않습니까? 하여간 누구보다도 많이 갖고 있으니까, 음, 자신이 있습니다. 하여간 지금 저같이 한번 쓰러져, 제 주변 사람들은 다 죽었습니다. 제 주변에 제 친구들한테도 저 몇 군데 전화를 해봤는데 한 이 년, 삼 년째 다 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연락이 안 되는 애들은 죽었습니다. 연락이 안 되는 애들은 죽거나 아마 병원에 다 있습니다. 병원 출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다, 누 후배 하나가 그러더라고요. 염승철이라는, 염승호라는 애가 형님, 형님은 더 좋아졌다는 거예요. 그게 맞습니다. 저, 저 나름대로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몸이 좋아졌습니다. 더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음. 그러니까 오늘, 어, 숙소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전 좋아졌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